아, 모노님 어서 오세요. 제품 디자이너로 일하다가요, 배경 모델러가 되고 싶어서 삼십 초반 늦은 나이에 학원에 다니면서요 배우고 있습니다. 삼십이 넘은 나이에도 신입으로 취업이 가능할까요? 불가능합니다.
뭐지?
<laughs> 제가, 제가 불가능하다, 하지 마라, 사람 많다, 사람 안 그래도 많은데 왜 모노님까지 와갖고 어? 지금 아무래도 사람 많은데 와갖고 같이 준비를 하냐, 어? 하지 마라 이러면은 모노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안 할 거예요? <laughs> 아니잖아. 어? 안 할 거 아니잖아요. 더 열심히 할 거 아니에요? 그런 멋이 있잖아요. 남들이 불가능하다 했을 때 자기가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. 모노님, 그런 질문은 저한테 하는 게 아닙니다. 모노님은 자기 자신한테 하세요. 제가 모노님이 서른 살이 넘어서 얼마나 준비를 할지, 얼마나 하루에 몇 시간을 투자를 할지, 뭐 학원을 다니는데 복습은 하는지, 얼마나 앉아 있는지 제가 전혀 모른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뭐 할 수 있다, 어? 더 늦은 나이도 할 수 있다, 열심히 하면 된다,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런 답변은 너무 식상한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 돌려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할 수 있다, 힘내라, 이건 너무 좀 식상한 것 같아서. 왜냐하면 제가 질문을 그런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요. 진짜 받, 너무 많이 받아. 저한테 다 가능하다고 물어보는데 제가 뭐 어떻게 딱히 대답할 말이 없는 거예요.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하지 말라고 해야겠어요. 학원 다니면서 그 포폴 잘 만드시고 거기서 많은 걸 얻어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